제가 가르쳤던 아이 중에 강두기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얘가 굉장히 총명했어요. 얼마나 총명했는지 몰라요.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 아이를 제가 언제 가르쳤냐면 7살 때, 그리고 초등학교 1학년 때, 그리고 이 아이가 초등학교 2학년이 되는 그 순간까지 이렇게 잘 지켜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한테 있었어요. 자, 근데 어느 날 이 아이가 드디어 꿈에 그리던 초등학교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초등학교 1학년이 됐는데 이 아이를 잘 따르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참 리더십 있는 아이였거든요. 근데 이 7살짜리 이 동생들이 얘한테 가서 얘기합니다. 형, 놀자. 그랬더니 이 아이가 뭐라 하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야야야, 이제는 나랑 놀 생각하지 마. 오빠 놀자. 그럴 때마다 얘가 뭐라, 야, 이제 나랑 놀 생각하지 마. 너희랑 나랑은 차원이 달라. 너희랑 나랑은 차원이 달라. 저는 너무너무 웃긴 거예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는 그런 겁니다. 이제 너희랑 나랑은 차원이 다르고 나 피곤해서 못 놀겠다는 겁니다. 너네 유치원 가서 편하게 다니겠지만 나는 요즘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로부터 1년이 지났습니다. 자, 드디어 이 아이에게 무시받던 7살짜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1학년이 된 겁니다. 얘한테 얘기하는 거야. 두기 형 놀자. 두기 오빠 놀자. 우리 이제 초등학교 입학했어. 얘가 뭐냐면 야야야, 니네 지금 인생이 쉬워 보이지? 니네 이제 큰일 났어. <laughs> 니네 이제 큰일 났어. 야, 2학년 되니까 야, 1학년 때랑은 비교가 안 되기 어렵더라. 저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 이야기가 우스갯소리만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 누구에게나 인생에 어려움이 있구나. 누구에게나 인생에 어려움이 있구나. 아마 여러분 모두에게도 그 인생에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왜 어려울까요? 인생이 왜 어려울까요? 자, 이 이스라엘을 비롯한 이 국가에 가보면 그 나라에서 이렇게 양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요즘 보면 양을 키우는 경우가 있는데요. 근데 이 양을 보면 우리의 인생이 왜 어려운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성경에 보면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고 그리고 나는 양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인생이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이 양이 가지고 있는 선천적인 연약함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어려운 이유는 성경에 의하면 바로 우리가 양과 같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양은 선천적으로 약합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이 다리도 짧고요, 발목이 약합니다. 그래서 빨리 달릴 수가 없어요. 또 큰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 이 시력이 굉장히 약합니다. 10m 앞을 보기가 어렵다라고 이렇게 흔히들 이야기하죠. 자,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앞이 잘 보이지 않아요. 앞이 잘 보이지 않아요. 네, 뭔가가 될 것 같은데 잘 되지가 않고, 그리고 당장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 것도 우리가 잘 알 수 없는 겁니다. 자, 인생이 이렇게 힘겨운 경우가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에게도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평생에 그 어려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어려움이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술 소비량이 몇인지 아세요? 15위랍니다. 15위. 그런데 알코올성 치매, 이 알코올성 치매는 우리나라가 거의 1위랍니다. 그럼 이제 궁금한 게 있잖아요. 아니, 어떻게 우리나라가 술 소비량은 뭐 10위권 밖인데, 물론 낮은 편은 아니지만, 근데 알코올성 치매는 세계 거의 1위에 근접할까? 이유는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여러분, 러시아를 비롯해서 러시아에서 독립한 국가들이 대부분 1위부터 10위권 안에 거의 8개 국가가 다 거기 있어요. 네. 근데 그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50대 후반을 넘지 못한다는 겁니다. 술을 많이 먹는 대신에 일찍 죽는 거예요. 네. 평균 수명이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술도 많이 먹는데 평균 수명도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알코올성 치매가 전 세계 1위가 우리나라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유가 뭘까요? 인생이 힘겨울 때, 이 방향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주제가 인생이 힘겨울 때거든요. 누구에게나 인생이 힘겹다. 그럼 이 인생의 힘겨움을 어떻게 넘어설 수 있느냐? 여러분, 인생은 제어할 수 없는 것과 제어할 수 있는 것으로 나뉘어집니다. 자, 어떤 것은 우리가 제어할 수 없어요. 예를 들면 뭐 우리가 나이가 들어간 거, 이거 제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눈이 약해진 거 제어할 수 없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약간 불편해 보이는 이유는 오늘 안경을 제가 안 쓰고 있어요. 네, 안경을 어디다 벗어난지를 못 찾아서, 네, 오늘 찾다 찾다가, 네. 자, 근데 이 안경을 이제 한 다음 주쯤에는 좀 다시 가서 새로 맞춰야겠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눈이 계속해서 나빠지는 거, 뭐 우리가 바꿀 수 없습니다. 인생을 제어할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인생을 제어할 수 있는 게 있죠. 오늘 그것을 두 가지를 나누는데 하나는 성실과 그리고 입입니다.
자, 우리가 제어할 수 있는 것은요, 성실과 입이에요. 이 성실함과 입을 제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술을 먹을 때 제어가 안 되는 게 뭔지 아시죠? 네, 입이 제어가 안 돼요. 행동이 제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자꾸 술을 먹고 사고를 치는 겁니다. 저는 술을 먹고 사고를 치는 것 중에서 특별히 음주운전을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음주운전을 통해서 앞으로 겪게 될 굉장히 오랫동안의 어려움을 겪게 될 그분들도 마음이 아프고 또 그분들로 인해서 사고를 당한 분들을 생각하면 더더욱이 마음이 아파요. 여러분, 제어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술로 우리의 미래를 풀려 하지만, 그러나 술로 우리의 미래를 푸는 것이 아니라 제어할 수 있는 것으로 우리의 미래를 바꾸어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실과 우리의 입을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술을 먹고 막 함부로 말하고 이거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인생의 힘겨움을 넘어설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성실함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성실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마다 얘기하는 두 가지를 아주 중요하게 하는데 그게 바로 성실과 우리 입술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성실하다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훈련입니다. 그리고 이게 습관입니다. 이 성실함의 습관이 바뀌어야, 바로 우리의 미래가 바뀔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제어할 수 없는 것을 자꾸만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 입술부터 바꾸는 겁니다. 할 수 있다? 긍정적인 언어. 내 가정을 제어할 수 없는 것들이 많지만 여러분, 내 가정에서 긍정적인 언어를 통해서 내 자녀들에게 유산을 물려줄 수 있다면 우리의 가정도 지금은 어려워 보여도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얼마 전에 신문에 크게 났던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7년 전 교통사고를 당해서 살아날 확률이 1%도 안 되는 병원 진단을 받았던 독일 골프 선수가 있었어요. 자, 근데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개발팀에서 인턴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구냐면 2020 시즌 신인 레오니 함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사람이 교통사고를 당했는데요. 살아날 수 있는 확률, 살아날 확률이 1%밖에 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개발하는 팀에서 인턴으로 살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녀가 했던 아주 재미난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인생이 힘겨울 때 생존할 가능성을 1%도 안 된다고 봤을 때 그는 두 가지를 기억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첫 번째는 내 인생을 바꿀 수 없는 것과 바꿀 수 있는 것 가운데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에 노력하겠다. 여러분, 재활에 노력을 다했고 성실함으로 나아갔다는 겁니다. 자, 그는 보는 사람들마다 너는 살아나기 힘들 것 같아 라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그는 말했다는 거죠. 나는 일어날 수 있다. 그의 언어를 바꾸고 그의 생각을 바꿨을 때 여러분, 7년 전에 그 교통사고를 극복하고 지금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이 백신을 만든 일에 그의 인생을 걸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인생의 힘겨움이 다가옵니다. 그 인생의 힘겨움이 다가올 때 바꿀 수 없는 것에 주목하지 마시고 바꿀 수 있는 것, 성실함과 여러분의 입술을 바꾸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 골프 선수가 했던 얘기 중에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를 하고 오늘 이 주제를 마쳐보려고 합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인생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보다는 내 인생에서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로 평가받고 싶다. 그가 사고를 당한 후 마음을 정할 수 있었던 한 가지의 문장이었답니다. 인생이 힘겨울 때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바라보며 술을 먹고 인생을 허비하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한 일로 평가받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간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